안녕하세요. 하루 10분, 당신의 건강 수명을 늘리는 최고의 투자, 활기찬 중년의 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메이트 지연입니다. 10분 투자로 당신의 활력을 되찾아드립니다.
지연님, 오늘은 좀 무기력한 기분으로 시작하게 되네요. 잘 쉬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예전에는 즐거웠던 일들도 다 귀찮고 시큰둥하게 느껴져요. 마치 제 마음의 배터리가 방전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아, 번아웃의 신호일 수 있겠네요. 민수님뿐만 아니라 앞만 보고 달려온 많은 중년들이 경험하는 깊은 정신적, 육체적 고갈 상태입니다. 이럴 땐 힘내, 새로운 취미를 가져봐 같은 조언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가 되죠. 에너지가 없는데 뭘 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처방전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게 귀찮고 무기력할 때 억지로 무언가를 할 필요 없이 딱 한 가지만 하면 되는 번아웃 탈출법입니다.
딱 한 가지만 하면 된다니 정말 솔깃한데요. 그 비법이 뭔가요?
먼저 번아웃이 왜 생기는지부터 알아야 해요. 만성 스트레스로 우리 뇌의 CEO 역할을 하는 전두엽이 과부하에 걸리면 뇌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시스템의 전원을 내려버립니다. 의욕을 만드는 도파민 시스템도 함께 멈춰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무기력의 정체예요.
뇌가 스스로 셧다운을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노력이 아니라 뇌의 전원을 부드럽게 다시 리셋해주는 스위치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단 한 가지 행동이 바로 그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5분 경외감 산책입니다.
경외감 산책이요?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요.
경외감이란 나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위대한 것을 마주했을 때 느끼는 경이로움과 감탄을 의미합니다. 경외감 산책이란 5분이든 10분이든 잠시 밖으로 나가서 오직 그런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대상을 찾아보는 산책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집 앞 공원도 좋고 그냥 아파트 단지도 괜찮습니다. 휴대폰은 잠시 주머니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그냥 걸으면서 하늘의 광활함, 수십 년 된 나무의 거대함, 작은 꽃잎의 정교한 무늬, 멋진 건물의 디자인처럼 나를 압도하는 무언가를 의식적으로 찾아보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번아웃 탈출에 도움이 되나요?
이게 바로 오늘 방송의 10분 포인트입니다. 경외감의 과학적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내 안의 문제와 걱정에만 몰두해 있을 때 뇌는 작은 나라는 개념에 갇히게 되죠. 하지만 경외감을 느끼는 순간 우리의 시선은 바깥의 거대한 세상으로 향하게 되죠. 그 순간 내 걱정과 불안이 한없이 작게 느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 내 문제에서 벗어나 시선을 전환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뇌과학적으로도 경외감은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고 우리의 뇌를 기본 설정 모드, 즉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상태를 잠재워주는 효과가 증명되었습니다.
억지로 힘내야지 하고 의지를 불태우는 것보다 그저 거대한 자연이나 멋진 풍경을 바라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뇌 재충전 방법인 셈이죠.
정리해보겠습니다. 모든 게 귀찮고 무기력할 때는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지 말고 잠시 밖으로 나가 하늘 한번 나무 한번 올려다보며 경외감을 느껴라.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방전된 뇌를 리셋하는 최고의 스위치가 될 수 있다는 거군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큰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니 오늘 점심시간에라도 잠시 밖으로 나가 하늘 한번 올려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지연님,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다른 방법들도 있나요? 산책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좋은 질문이네요. 물론 있습니다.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첫 번째로 창밖 바라보기가 있습니다. 집이나 오피스 창가에서 하늘의 변화, 구름의 움직임, 비 오는 날의 물방울 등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경외감을 느낄 수 있어요.
창밖만 봐도 되나요?
네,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단 5분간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20% 감소하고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해요. 특히 자연 풍경이 보이는 창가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와, 그럼 다른 방법들도 있나요?
두 번째로 사진이나 영상 감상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거대한 자연 풍경, 우주 사진, 바다나 산의 영상을 보는 것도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우주에서 본 지구 같은 사진들은 우리를 압도하는 경외감을 주죠.
우주 사진이요? 흥미롭네요.
세 번째로 음악 감상도 있습니다. 웅장한 교향곡이나 자연의 소리, 바닷소리, 숲소리, 빗소리 등을 들으면서 눈을 감고 상상하는 것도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경외감 산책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없나요?
네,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완벽함을 추구하지 마세요. 경외감을 느끼지 못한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바깥 공기를 마시고 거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완벽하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
두 번째로 시간에 구애받지 마세요. 5분이든 30분이든 본인이 편한 만큼만 하면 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하는 것이 긴 시간을 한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매일 하는 게 중요하군요.
세 번째로 날씨에 구애받지 마세요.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아도 창밖을 바라보거나 우산을 쓰고 잠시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오히려 비 오는 날의 특별한 분위기가 경외감을 더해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경외감 산책을 할 때 효과는 언제부터 느낄 수 있나요?
경외감의 효과는 정말 빠릅니다. 첫 번째로 즉각적 효과가 있습니다. 경외감을 느끼는 순간 바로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이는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감소하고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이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바로 효과가 있다니 놀랍네요.
두 번째로 단기적 효과는 1, 2주 후부터 나타납니다. 매일 경외감 산책을 하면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기분이 전반적으로 좋아집니다. 세 번째로 장기적 효과는 1개월 후부터 나타나는데 번아웃 증상이 크게 개선되고 삶에 대한 의욕이 돌아옵니다.
정말 구체적인 효과네요. 그런데 번아웃이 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번아웃이 심한 경우에는 몇 가지 추가적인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번아웃이 2주 이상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에는 정신건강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군요.
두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식사, 운동의 리듬을 되찾는 것이 뇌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경외감 산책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팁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감사 일기와 함께 하기입니다. 경외감을 느낀 후 그 감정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오늘 하늘을 보면서 내 걱정이 작아졌다 같은 식으로요.
감사일기를 쓰는 거군요.
두 번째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기입니다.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경외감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면서 더 깊은 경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함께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군요.
세 번째로 계절별 경외감 찾기입니다. 봄에는 새싹과 꽃, 여름에는 푸른 나뭇잎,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과 얼음 등 계절마다 다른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대상들이 있어요.
계절별로 다른 경외감이 있다니 흥미롭네요.
경외감 산책을 실천하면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관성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매일 또는 정기적으로 경외감 산책을 실천합니다. 두 번째로 적응성입니다. 날씨나 상황에 관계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경외감을 찾아냅니다.
일관성과 적응성이 중요하군요.
세 번째로 개방성입니다. 새로운 경험과 감각에 열린 마음을 가지고 경외감을 찾아냅니다. 네 번째로 인내성입니다. 즉시 효과를 기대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실천합니다.
인내성도 중요하군요.
경외감 산책을 실천하면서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들입니다. 첫 번째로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 입니다. 5분의 경외감 산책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연이 최고의 치료사입니다. 인공적인 것보다 자연이 우리에게 더 큰 치유력을 제공합니다.
자연이 최고의 치료사라는 말이 정말 와닿네요.
세 번째로 지금 시작하라 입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일관성이 핵심이다 입니다. 한 번의 큰 변화보다 작지만 꾸준한 실천이 더 큰 효과를 만듭니다.
일관성의 핵심이라는 말이 정말 중요하군요.
경외감 산책을 실천하면서 얻을 수 있는 부가 효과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체 건강 개선입니다. 경외감 산책은 자연스러운 운동이 되어 신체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인지 기능 향상입니다. 경외감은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합니다.
신체 건강과 인지 기능까지 개선된다니 놀랍네요.
세 번째로 정서적 안정입니다. 경외감은 정서적 안정을 가져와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네 번째로 사회적 견자감입니다. 경외감을 느끼면 더 큰 세상의 일부라는 느낌을 받아 사회적 연결감이 향상됩니다.
사회적 연결감까지 향상된다니 놀랍네요.
경외감 산책을 실천하면서 기억해야 할 마지막 메시지들입니다. 첫 번째로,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입니다. 번아웃을 겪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이며 많은 사람들이 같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치유는 가능하다. 입니다. 경외감 산책을 통해 번아웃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치유가 가능하다는 메시지가 정말 위로가 되네요.
세 번째로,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든다. 입니다. 오늘 5분의 경외감 산책이 내일의 활기찬 삶을 만듭니다. 네 번째로, 자연이 항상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입니다. 언제든지 자연은 당신에게 치유와 위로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연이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 정말 아름답네요.
정말 아름다운 마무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경외감 산책이라는 번아웃 탈출법, 정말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큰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니 오늘 점심시간이라도 잠시 밖으로 나가 하늘 한번 올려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10분 지친 마음의 큰 위로와 함께 아주 실용적인 해결책을 얻었습니다. 특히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메시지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좋습니다. 저희 활기찬 중년은 몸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 건강까지 함께 챙겨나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의 삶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 알찬 10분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수.
그리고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